보니까 그 파이널 벤트 준비 자세, 블레이라우저를 땅에 꽂는 그 준비 모션, 무기를 휘두르는 모습 같은데? 이런 식으로 크로즈도 픽셀 이미지, 발렌버스터에서 살짝 초코를 발사하는 느낌인데요. お願いお願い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자, 오늘은 가면라이더 제츠 가샤퐁 라이더 캡셈 1탄을 리뷰할 겁니다. 이번에 6종이 1탄 구성이고요. 저는 그 일본의 메르카리에서 구매대행 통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1종씩 다 있고요. 이 중에 하나가 임팩트 캡셈인데, 네, 임팩트 캡셈은 이제 디럭스랑 전혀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임팩트 캡셈은 그냥 모양만 보여드리고 변신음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5종은 레전드 라이더거든요. 근데 이 중에 카이자라든가 크로즈, 발렌 이런 식으로 2호 라이더들의 캡셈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구독 안 누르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개봉을 해줄게요. 네, 이제 가샤퐁이라면 그 캡슐 그 돌려서 뽑는 거 거기 들어있는 건데, 이제 저는 따로 구매한 거다 보니까 캡슐 없이 그냥 왔습니다. 자, 일단은 다 개봉해줬고 한번 차례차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임팩트 캡셈입니다. 임팩트 캡셈은 뭐 이미 디럭스로 리뷰를 했어가지고 네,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연동은 패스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류우키 캡셈, 가면라이더 류우키가 픽셀 이미지로 나와 있고, 보니까 그 파이널 벤트 준비 자세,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네, 회전하면 이런 식입니다. 좋네. 류우키도 픽셀 이미지 이쁘다. 자, 이번엔 블레이드 캡셈입니다. 네, 우리 개개개 이렇게 픽셀 이미지로 나와 있고요. 아, 이것도 그 라이더킥 준비 자세인데 블레이라우저를 땅에 꽂는 그 준비 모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캡셈을 돌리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오, 좋다. 자, 이번엔 카이자 캡셈입니다. 네, 이제 파이즈의 2호 라이더인 가면라이더 카이자의 캡셈인데, 카이자의 모습이 픽셀 이미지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회전을 시키면 이런 느낌으로 무기를 휘두르는 모습 같은데? 자, 이번엔 크로즈 캡셈입니다. 가면라이더 빌드의 2호 라이더인 크로즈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크로즈도 픽셀 이미지. 와, 이거 멋있는데? 크로즈? 이번엔 발렌 캡셈입니다. 이제 가면라이더 가브의 2호 라이더 발렌의 모습이 픽셀 이미지로 나와 있고요. 회전을 시키면 이런 느낌으로 발렌버스터에서 살짝 초코를 발사하는 느낌인데요. 그러면 이제 이 5개의 레전드 라이더 캡셈 제츠 드라이버에 연동해보겠습니다.
류우키 캡셈 연동해보겠습니다. 이렇게 good morning 류우키 하면서 싸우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어. 그 부분까지 변신음으로 나와줍니다. 그리고 뒷배경에는 이제 V버클의 변신음이 깔리게 되죠. 그러면 능력 발동. 그 어드벤트 카드를 사용하는 그 효과음이 나오네요. 이번엔 필살기. 이번엔 초필살기. 이번엔 블레이드 캡셈 연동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turn up 하는 부분이 good morning으로 바뀌었네요. 이제 블레이드도 변신은 마지막에 캐치프레이즈가 나오네요. 그 다음 능력 발동. 블레이드도 그 라우즈 카드 사용했을 때 효과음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필살기.
그 다음 초필살기. 이번엔 카이자 캡셈 연동해보겠습니다. 이제 살짝 서브 라이더들은 1호 라이더랑 인식핀이 같나봐요. 그래서 카이자 캡셈을 꽂아도 파이즈의 변신음이 나옵니다. 근데 참고로 파이즈 캡셈은 제츠폰 그 완구에 같이 들어있어서 제가 제츠폰을 안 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처음 듣네요. 그 다음 능력 발동. 파이즈 기어 효과음이 나오네요. 그 다음 필살기. 그 다음 초필살기. 이번엔 크로즈 캡셈 연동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크로즈 캡셈은 빌드의 변신음이 나옵니다만, 이제 빌드 캡셈 같은 경우는 캡셈 실린더에 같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미 리뷰를 했죠. 그래가지고 또 들어보는 변신음이긴 하네요. 자, 이번엔 능력 발동. 그 다음 필살기. 이번엔 초필살기. 이번엔 발렌 캡셈 연동해보겠습니다. 네, 발렌도 마찬가지로 가브의 캡셈과 변신음이 동일합니다. 네, 아무래도 인식핀이 똑같다 보니까. 그 다음 능력 발동. 그리고 필살기. 이번엔 초필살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가면라이더 제츠 GP 라이더 캡셈 1탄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게 확실히 레전드 라이더 캡셈들이 픽셀 이미지 보는 재미가 있어서 캡셈 모으는 게 쏠쏠하네요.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서브 라이더들은 1호 라이더들이랑 인식핀이 똑같기 때문에 제츠 드라이버에서는 같은 사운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근데 뭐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좀 바라는 거는 이제 다른 변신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제츠에서도? 분명히 제츠 드라이버 이외에도 다른 변신기 아이템이 나올 텐데 그때는 좀 레전드 라이더 인식을 다른 식으로, 그러니까 제츠 드라이버에서는 뭐 파이즈 아니면 빌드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 또 다른 변신기가 나왔을 때 거기에서는 이제 카이자나 크로즈 이런 식으로 좀 2호 라이더로 인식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만 해줘도 좋을 텐데. 그래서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죠. 다들 좋은 꿈 꿀 수 있으시길. <laughs>